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아, 어느덧 어, 봄 학기 기말이 다가왔네요. 어, 여러분 한 학기를 이제 뒤로 어, 돌아보면서 어, 나는 그동안에 쉬운 길로 요리조리 머리 굴리면서 살아왔나, 아니면 좀 힘들더라도 어, 미래를 향해서 정말 열심히 살아왔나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중동에 그 양을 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 이, 이 특별히 이 산에서 방목을 하는 그런 그 농장에서 어, 이 바이어들이 오면은 양을 택해서 어, 값을 치르고 갈기, 갈 때는 어떤 양을 택하느냐 하는 재밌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어, 이, 이 양 주인과 또 양을 사러 온 사람이 같이 이 산 중턱까지 이 양들을 몰아간다 그럽니다. 그러고는 어, 방치해 놓으면 어, 어떤 놈들은 산 위로 가파른 산으로 올라가는 양이 있고, 어떤 양은 어, 밑으로 편안하게 내려가는 양이 있다 그래요. 그러면 이, 이 양을 사러 온 사람은 틀림없이 산으로 가파른 대로 힘들게 올라가는 놈, 비록 어, 마, 메마르고 어, 좀 약해 보이더라도 산으로 기어 올라가는 놈을 돈으로 어, 쳐서 어, 사가지고 가지, 밑으로 내려가는 놈들은 어, 안 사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왜 그러냐 하니까 이 생존력이 산으로 험하지만 올라가는 놈은 그 중원에 있는 초원을 만나기 때문에 아주 어, 이 꼴을 풍부하게 먹고 튼튼하게 잘 크지만, 이 쉬운 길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놈들은 자기 길이 쉬운 길로 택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밑에 내려가면 협곡이 있고 어, 결국은 푸른 한 폭이 없는 어, 사막으로 내려가게 되기 때문에 에, 그 아무리 튼튼하게 잘생겨도 내려가는 놈은 사가지 않는다 그러네요.
어, 이것은 우리 인생이 예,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되느냐. 아, 지금 당장 음, 아주 달콤하고 쉽고 편안하고 괜찮은 길, 그럴듯한 길, 눈에만 보이는 현실의 만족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은 우리의 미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대신 좀 힘들고 좀 어렵고 또 뭐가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꾸준히 자기의 삶을 도전해 가는 사람은 언젠가는 푸른 초장에 이르게 되고 결국은 어, 자기의 삶을 어, 정말 아름답게 역사를 만들어가는 열매 있는 삶으로 인도된다고 하는 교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길, 쉬운 길을 두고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택해야 될지를 이 시간 결정하면서 기말을 맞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읽는 성경책에 보면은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으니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봄 학기를 마감하는 기말고사를 앞에 놓고 스스로 다짐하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쉬운 길, 편한 길, 누구나 다 가는 길로 가던 길을 멈추고 싶습니다. 이제부터라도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피와 땀과 눈물이 있는 좁은 길로 가고자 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방학에는 특별하고 고생을 사서 하는 의미 있는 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윤성일 목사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아름다운 감동을 전해주는 정말 좋은 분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분은요, 아주 잘생겼고요, 또 운동도 잘하는 우리 이영표 축구 선수입니다. 그분은 이천이 년도에 한국에서 열린 월드컵 경기에 어, 출전해서 사강의 신화를 이루어낸 아주 멋진 어, 이영표 선수였습니다. 그는 크리스찬이었고요. 이 월드컵 경기에 출전하면서 이런 네 가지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심을 알리도록 그라운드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있기를 기도했다고 합니다. 둘째는요, 십육 강에 진출해 달라고 기도했고요. 셋째는 유럽의 선수로서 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그런 선수 생활의 지속을 위해 정당한 방법으로 군 면제를 받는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 이루어지는 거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영표 씨가 이 모든 것들을 이루기는 어려웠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면서 그가 군 면제도 받고요, 해외 프로리그에 가서 선수로 활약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외 활동에서 어, 프로 선수로 활약해 오다가 이제는 한국으로 돌아와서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또 참여하고 있고, 특별히 어, 청춘 토크라는 그런 프로그램에 어, 출연해서 우리 많은 젊은이들에게 도전을 주고 또 좋은 강연들을 해주고 있는 이영표 씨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요, 어느 날 이영표 씨가 어느 기자의 인터뷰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과 비전을 가지고 어떻게 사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요. 자기에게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는 걸 겸손하게 잘 안다면 그걸 채우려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 연습하는 태도가 진정한 겸손이 아닐까 싶은 거죠. 라는 어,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우리의 성공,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그것보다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 자신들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삶, 그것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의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발견하게 되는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이영표 씨와 같이 기도하는 삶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